하루에 십 분만 투자하세요. 인민망 매일 십 분 중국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십 분 중국어 조위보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아량입니다.
오늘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사십사 과에서 배운 회화를 복습해 볼까요? 화면을 보면서 따라해 보세요.
你周末一般去哪里逛街？
主要去地铁江南站附近。
哦，那里有什么特别之处吗？
特别之处倒没有，主要是离我家近。
你周末一般去哪里逛街？
主要去地铁江南站附近。
哦，那里有什么特别之处吗？
特别之处倒没有，主要是离我家近。잘 들었나요? 이제 오늘 배울 수업에 필요한 단어를 준비했습니다. 喜欢, 좋아하다, 호감을 가지다. 演员, 배우, 연기자, 연예인. 想, 생각하다. 成龙, 성룡. 为什么, 왜, 무엇 때문에, 어째서. 拍, 사진을 찍다, 촬영하다. 武打片, 영화나 티비의 무술 영화, 쿵푸 영화, 액션물. 帅气, 멋지다, 잘생기다. 百看不厌, 백 번을 봐도 질리지 않는다. 앞에서 배운 단어들을 화면을 보면서 따라 읽어보세요. 演员，演员，想，想，成龙，成龙，为什么，为什么，拍，拍，武打片，武打片，帅气，帅气，百看不厌，百看不厌。 네, 잘 따라했어요. 단어들을 머릿속에 떠올리면서 오늘 배울 대화를 들어보겠습니다. 小裴，你最喜欢中国哪个演员？
嗯，我想想，成龙是我最喜欢的中国演员。
为什么呢？
他拍的武打片多帅气啊，真是百看不厌啊。
小裴，你最喜欢中国哪个演员？
嗯，我想想，成龙是我最喜欢的中国演员。
为什么呢？
他拍的武打片多帅气啊，真是百看不厌啊。
자, 이제 문장의 뜻을 해석해 보겠습니다. 小丁이小裴에게 물었네요. 小裴，你最喜欢中国哪个演员？小裴, 당신은 어느 중국 연예인을 제일 좋아해요? 그러자 小裴가 음, 我想想，成龙是我最喜欢的中国演员. 음, 생각해 볼게요. 성룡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중국 연예인이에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여기서 사용된 想想은 구어체에서 생각을 좀 해봅시다. 좀 생각해보자 라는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중국인들이 일상생활에서 자주 쓰는 표현 중 하나입니다. 그럼 예문을 들어볼까요? 你最喜欢什么颜色? 무슨 색깔을 제일 좋아하니? 라는 질문에 我想想, 음, 是红色. 생각을 좀 해봐야겠는데, 음, 빨간색이라고 대답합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럼 계속해서 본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小丁이 小裴에게 为什么呢? 왜요? 라고 묻자 小裴가 他拍的武打片多帅气啊，真是百看不厌啊。 그가 출연한 무술 영화가 얼마나 멋있는데요. 정말 백 번을 봐도 질리지 않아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여기서 샤오페이가 말한 不厌는 싫증이 나지 않는다 라는 뜻입니다. 본문에서는 百看不厌, 즉 백 번을 봐도 싫증이 나지 않는다 라는 문장으로 표현되었습니다. 여기서 백 번은 정해진 횟수가 아닌 많은 횟수를 의미하고 있는데요. 만약 정말로 어떻게 해도 싫증이 나지 않는 것이 있다면 不厌 앞에 그것을 붙여보세요. 그럼 여기서 몇 가지 예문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百听不厌. 이 문장은 백 번을 들어도 싫증나지 않는다. 즉, 아무리 들어도 싫증나지 않는다는 뜻이 되겠죠. 学而不厌. 이 문장은 배움에 싫증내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百问不厌 이 문장은 아무리 물어도 싫증 내지 않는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이제 본문을 따라 읽어볼까요? 小裴，你最喜欢中国哪个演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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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嗯，我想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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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成龙是我最喜欢的中国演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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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为什么呢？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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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他拍的武打片多帅气啊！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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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真是百看不厌啊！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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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 따라했어요. 마지막으로 연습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발음을 잘 듣고 성조를 표기해 보세요. 일 번 喜欢喜欢 정답은 삼성 일성입니다. 이 번 演员演员 정답은 삼성 이성입니다. 삼 번 武打片武打片 정답은 삼성 삼성 사성입니다. 사 번 帅气帅气 정답은 사성 경성입니다. 오 번 不厌不厌 정답은 이성 사성입니다. 이제 두 번째 문제를 볼까요? 다음 빈칸을 채우고 대화를 완성해 보세요. 첫 번째 빈칸의 정답은 좋아하다, 호감을 가지다라는 뜻을 가진 喜欢입니다. 두 번째 빈칸의 정답은 어느란 뜻을 가진 哪个입니다. 세 번째 빈칸의 정답은 생각을 좀 해보자 라는 뜻을 가진 想想입니다. 네 번째 빈칸의 정답은 무엇이란 뜻을 가진 什么이며 为와 함께 쓰이면 왜, 어째서 라는 뜻을 지니게 됩니다. 다섯 번째 빈칸은 사진을 찍다, 촬영하다 라는 뜻을 가진 拍가 정답이며 마지막 빈칸의 정답은 싫증이 나지 않는다 라는 뜻을 가진 不厌입니다. 百看이 不厌 앞에 붙으면 아무리 봐도 싫증이 나지 않는다 라는 뜻이 됩니다.
다들 잘 풀었나요? 오늘도 중국 문화 코너를 들으면서 제사십오 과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매일 십 분 중국어에 관련하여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인민망 트위터와 페이스북 또는 이메일로 의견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사십육 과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국인은 식사 자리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중요한 거래나 중요한 경조사들을 함께 나눌 때에는 식사의 자리는 절대로 빠지지 않는 행사입니다. 이렇듯 식사 자리에서 손님에 대한 예절도 매우 분명합니다. 먼저 손님의 식사 좌석부터 신경을 써야 합니다. 손님은 문이 보이는 가장 안쪽에 자리하고 서열이 높은 사람일수록 문에서 멀리 떨어진 자리에 앉으며 서열이 낮은 사람일수록 그와 반대의 문에서 가까운 자리나 문을 등진 자리에 앉습니다. 또한 손님이나 윗사람에게 먼저 요리를 권합니다. 참, 중국에서는 한국과 다르게 종종 밥그릇을 들고 밥을 먹습니다. 이는 예의에 어긋난 행동이 아니므로 참고해 두세요.